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언니들, 그리고 요거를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요렇게 보여줄게. 일단은 봐.
십일 번 칸에 저쪽 가면
이렇게. 어, 여기 뭐야. 여기 먼저 보여줄게요, 언니. 언니들, 요렇게 싹 한번 보여줄게요. 어, 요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 칸은, 어, 뭐야. 이 실버 귀엽잖아. 어, 요거는 한번 보고 갈게요, 언니들. 어, 이 바게트 백이고, 요렇게 된 거 있다. 여기 스트링 달려있어. 요런 거. 아야. 어, 요런 거 이쁘네. 요런 거 귀엽네, 요런 거. 어. 어, 요, 요런 거 귀엽다. 보여줘요, 언니? 요거, 지금 여기 이런 스트링 달려져 있는데, 일단은 얘는 디테일 상으로 조이는 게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끈 조절 따로 안 되고, 어, 여기, 여기 가운데 요런 거 있고, 여기 속 안에 언니 카드 같은 것만 딱 들어갈 것 같거든요, 여기. 입구 쪽에 네모난 숄더? 아, 조금 큰 거 말하는 거죠, 언니. 큰 거. 어, 언니들, 요, 큰 거? 잠깐만요. 네. 은색깔 숄더 느낌 나는 거. 이렇게. 응. 음, 언니 요거 맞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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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어, 운, 아, 메롱이 언니 운전 중이라 불러달라고? 알겠어요. 에코백 나오면 메롱이 언니 부를게요. 어, 요거? 요거 지금 끈 조절은 다 돼요, 언니. 끈 조절은 다 되로, 되고, <laughs> 어, 요거 지금 지퍼 라인으로 돼 있어요. 지퍼 라인으로. 어, 지퍼 라인으로 요렇게 돼 있고, 안쪽은 요렇게 넉넉, 넉넉한데, 요 카드 지갑 라인은 지퍼 라인 없고 요렇게 그냥 내려야 되는 거. 그냥 요렇게 슉 놓는 요런 라인 있고, 요렇게, 어, 요렇게 돼 있어. 그냥 안에는 민자야, 민자. 민자고, 그 다음에 지퍼 라인으로 잠는 거. 어, 지퍼 라인으로 잠는 거. 요거는 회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어요, 언니들. 회색, 검정색 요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밑에 흰색 브라운 가방?
요거 언니? 요거? 요거? 요거 일단은 요 앞쪽에 요렇게 뭐 꼽는 데 있고 끈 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안쪽은 요렇게 있는데 안쪽에 요거 있다. 파우치 들어있어요. 어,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안쪽에 파우치 들어있어. 요거. 요렇게. 어, 요렇게 돼 있어. 색깔은 요 브라운 색상이랑 아이보리 색깔도 있어요. 브라운 아이보리 요렇게 두 개. 음, 얘네는 어, 요렇게 파우치가 달려있나 봐요, 언니. 어, 파우치가 달려있고 맸을 때 아이보리 맸을 때 요런 느낌? 그 다음에 브라운 맸을 때 요런 느낌. 어, 근데 얘는 뭔가 느낌상 브라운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브라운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어, 요런 것도 있다. 어, 요런, 요런, 요런 에나멜 백이다, 요거는. 에나멜 백이고, 색깔은 요 소라색, 화이트 색상, 핑크 색상, 뭐 요 검정 색상, 요렇게까지. 요렇게까지. 어. 그리고 요런 것도 있어요, 요런 거. 빨강색, 그 다음에 요색. 어, 다 휘뚜루 마뚜루야. 휘뚜루 마뚜루. 요런 거. 요런 것도 휘뚜루 마뚜루. 요런 것도 휘뚜루 마뚜루. 어, 요것도 휘뚜루 마뚜루. 요거는 내가 봤을 때 뭐 어떻게 입으면 이쁘냐면 이거 위에 완전 쫄쫄이 크롭티에다가 밑에 바지 엄청 벙벙한 거 입은 다음에 요거 하나 딱 매주고 그 구두 있잖아요, 언니들. 약간 요런 끈재질로 된 구두 뭐야. 좀 요만한 굽 요 정도 되는 거. 거기다가 원피스나 팬츠 입고 요런 거 싹 입어버리면 이쁘겠다. 어. 요런 거, 요런 라인 있고요, 언니들. 어, 영희 언님 봤죠? 은색 가방? 안쪽에 이쁘다고 한 은색 가방? 안쪽에 이쁘다고 한 은색 가방. 요거 언니 이거 스트링 달린 거 요거 맞아요? 어. 영희 언니 스트링 달린 거? 요거? 요거? 어, 여기 스트링 달려 있는 거 맞죠, 언니? 어. 오늘 날씨 진짜 더워요? 나 밖에를 안 나가, 제대로 오래 안 나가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어. 영희 언니 요거 주문 들어갈게요. 어.
어, 이쁜 거 많네. 생, 이게 넘어갈수록 이쁜 거 많은가 봐요, 언니. 어. 어, 영희 언니 가방 요거. 어, 태반 감사해요. 어. 어, 귀여운 게 많아. 요거는 언니들 귀여운 거 위주로 해서, 어, 저, 잠시만요. 부장님, 요거, 요거, 저, 저, 어, 맞아. 여름에는 근데 실버가, 아니, 왜, 주문 들어간 거.
네, 에코백은 십일 번 가져올려 했는데 못 가져와.
네. 네. 다른 사람이 하고 있어요? 어.
어, 있긴 있는데 십일 번 가면 있어.
아, 네네. 여긴 뭐야? <gasps> 뭐야? 언니들 일단 나이론 백팩이 여기 있고, 나이론 백팩 요렇게 된 거 있다.
들어가겠습니다.
어, 요런 거 있고, 나이론, 나일론 재질이에요, 얘가. 딱 그냥 여름 재질. 어, 색상 요렇게. 베이지, 카키. 앞에 거, 어, 뒤로 감기 한 다음에, 언니 그럼 캡처만 잘 해주시고, 어, 어떤, 어, 그니까 초반에, 어, 중간에 본 건지, 맨 처음에 본 건지, 그런 것만 얘기해 주세요. 어. 오늘부터 폭, 폭염이라고? 아. 어, 맞아요. 팔, 어. 어, 이게 아까 그거예요, 알린 언니.
이거 보여주신 건가? 에코백?
아니요. 아, 그거 아까 전에 하긴 했어요. 어, 요거, 요게 그건데, 지금, 뭐, 요런 것도 있고, 얘랑 얘랑 디자인이 달라. 얘는 끈 조절 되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된 거.
저거 뭐라고?
요렇게, 이렇게 지퍼 달려 있는 거. 그니까, 폭염 언제까지야, 진짜. 아니, 근데 오늘 약간 습하면서 더운 것 같아요. 위쪽은 습하면서 더운 느낌이야. 그래서 더 더운 느낌 나. 어, 습하면서 더우니까 더 더운 느낌 나더라고. 지금 메고 있는 가방 색깔? 잠깐만, 나 뭐 맸어? 이거, 이거 아까 언니 맨 처음에 보여준 거 나 메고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삼공육일.
어, 추워지진 않, <laughs> 앞으로 추워지진 않죠. 요런, 요런 거 있고, 아이보리 색깔 있고, 그 다음에 베이지 색깔까지. 어, 요런, 요거 말하는 거였죠, 언니. 요거. 요거 아까 보여준 거야, 언니. 요거. 요거. 그리고 얘보다 더 작은 거. 어, 이거는 언니 색깔 네 개 있어. 요 색깔. 그 다음에 요, 요, 요 검정 색깔. 어, 요거 괜찮아. 요 소재가 나일론 소재, 언니들. 어, 나일론 소재.
실버도 매주세요. 실버 있어? 아, 저거 그레이 색상? 어, 요것만 하고 언니. 요것만 하고 매드릴게요. 어. 아이고. 그레이 색상이랑 검정, 그레이, 아니 검정, 카키, 베이지, 지퍼? 지퍼 얘는 요렇게 옆쪽에 있어요. 어, 지퍼는 요 옆쪽에 있는 거 있고 앞에 두 개 있는 거 있고, 요거는 스트링으로 들어가져 있고 안쪽은 요렇게 요 안쪽 스트링 있고. 어. 근데 지퍼 두 개 요, 여기에 있는 거 말고 앞쪽에 요렇게 두 개 있는 것도 있어요. 어. 그리고 어, 회색.
내가 누가 보면 내가 돈 받은 줄 알겠다. 만 원이라 그러지.
회색, 요게 회색. 요게 회색. 요게 회색, 요거 회색까지 있나 보다. 언니들 요거 회색까지 있어요. 회색까지. 어, 요거. 회색.
요게.
회색, 회색까지. 얘는 이렇게 옆쪽에 있어. 지퍼가 옆쪽에. 그리고 여기 안에는 스트링으로 돼 있는데 솔직히 여기 스트링 있는 데는 뭐 넣으면은 잃어버릴 것 같아요. 여기는 넣으면 잃어버릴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디자인상으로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잃어버릴 것 같아요. 디자인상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카드는 언니들
그리고 언니, 이게 앞, 앞쪽 부분에 수납 있는 거, 앞쪽 부분 수납. 어, 잃어버릴 것 같아. 이 앞쪽 부분 수납 있는 거 요거. 그리고 얘는 요렇게 돼 있어요, 언니들. 요거 끈 조절 되고, 요거 찰칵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스트링 달려 있는데 옆 지퍼가 따로 있어요.
비스가요?
옆 지퍼 따로 있는 거.
아, 집회 카 그러니까 그거 나 뭔지 알 것 같은데 그게 아까 거기에 몇 개 있었거든?
어, 옆 지퍼 따로 있는 거. 어, 요거 매면 요런 느낌. 매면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
아무리 봐도
어, 요런 느낌입니다. 어. 이게, 이게 처음 보여준 것보단 살짝 더 작아요, 언니. 요게 살짝 더 작아요. 아, 간지러. 근데 얘는 지금 요 투포켓으로 앞쪽에 달려져 있는 거는 지금 색상이 얘밖에 없는 것 같아. 색상이 얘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안 돼.
다, 다음 때 한번 사장님, 어, 여기 사장님 잘 몰라. 여기 실장님이 더 잘 알아.
그리고 요 베이지 색상. 어.
사장님 있잖아요.
이박 삼 일?
이 박 삼 일은 될 것 같은데? 아니, 일 박 이 일 정도 될 것 같은데, 언니? 어, 조금 더 작은 걸로 얘. 어, 포켓, one pocket. 어, one pocket. 얘는 one pocket. One pocket으로 된 거. 어, 얘는 색깔 얘밖에 없나 봐요, 언니들. 어, 색깔 얘밖에 없나 봐. 어, 색깔 얘밖에 없는 거. 얘도 일 박 이 일용. 일 박 이 일용. 응, 언니들, 언니 그 회색하고 얘네는 일 박 이 일용. 그리고 아까 전에 언니 보여줬던 거, 그게 이 박 삼 일.
아, 얇은 거. 얇고.
어, 이 박 삼 일.
에코백이 더 작은 것도 있긴 해.
어.
여기서
더 작은 것도 있대, 언니들. 더 작은 것도 있대요. 어, 뭐야, 이거 귀엽잖아. 요렇게 된 건데, 요렇게 된 것도 있대, 언니들. 어, 요렇게 된 거.
미우미우 스타일도 있고.
어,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어.
일부러 그런 거 다 빼고 보여주고 있어, 지금.
실장님 이거.
어.
실장님 이거.
어, 요런, 요런 느낌 나는 거 있대요.
이거 내 거에서 뺀 거예요.
하고.
<laughs> 내 거에서 그거.
어, 얇은 옷은 가져갈 수 있기는 해요, 언니들.
어, 이거야. 유일하게 지퍼 들어갈 수 있는.
어, 얇은 옷은 가져갈 수 있긴 해.
그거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또 들어와요?
어, 요거는 진짜 소규모 짐만 가져갈 수 있, 수납 one pocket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얘로 조이는 거야, 얘로 조이는 거.
사장님. 이게 몇 번이지? 십팔. 이게 유일하게 지퍼 들어간 거예요.
레이디에서 뺀 거 알아? 안 작아.
얘도. 얘 스트링 들어가 있고, 앞쪽 수납 없고, 그리고 가방 그냥 매서 쓰는 거, 요런 거.
제가 공일공일팔은 안 적은 것 같은데?
어. 소재 나일론 소재.
응, 안 적었어.
요렇게 된 거. 어, 요게 좀 귀엽네. 언니들 요거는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 요 스트링은 포인트야. 그냥 요 스트링 양쪽에 스트링 있는데 그냥 포인트고, 이거 그냥 요, 요렇게 매, 가방 가벼워요. 일단 가볍고 요렇게 매도 되고 뒤로 매도 되나 봐요. 요렇게 요렇게 뒤로 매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매도 되는 요런 거. 어, 갯몽냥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언니들 블랙까지 있대요.
블랙도 있어.
근데 어 지퍼 있는 베이지 회색 잃어버릴 것 같은 게, 어 맞아요 맞아요 언니. 지퍼 있고 two button으로 two pocket이나 one pocket으로 된 거는 그거 맞고, 그 다음에 어 잃어버릴 것 같은 건 블랙, 아이보리, 베이지, 아니요 카키. 어 알린 언니 카키까지. 어 그리고 요거 요거 귀여워. 귀여운데 문제가 뭐냐면 언니들 이거 어디 걸리면 안 돼. 일단 어디 가다가 여기 걸리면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끈 끊어질 수도 있어. 그거 감안해서 사셔야 돼요 언니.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야. 이거 지금 주변에 다른 분들 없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주는데 요거 매는 건 괜찮아요.
가볍고 좋아. 가볍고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요런 고리 같은데 잘못 걸리면 이거 끊어져. 끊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얇아요. 어. 얇아서 끊어질 것 같아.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 아니 괜히 언니들 샀는데 끊어지면 어떡해. 핑크? 핑크? 핑크가 더 튼튼해요. 튼튼한 건 언니 핑크가 더 튼튼해요. 어, 잠깐만요. 알린 언니 지퍼 있는 거 그레이 색상이랑 잃어버릴 것 같은 거 아이보리? 알린 언니 요거랑 어, 어, 뀨, 꾸밍 언니는 아까 솔직히 말하면 그 핑크가 조금 더 튼튼하긴 해요. 알린 언니, 알린 언니, 어, 이거랑 요거 일단은 이거 지퍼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 언니 그게 사이즈가 달라. 요렇게 두 개 있어요. 얘가 더 작아요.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어. 어, 잃어버릴 것 같은 회색깔은, 아, 지퍼 있는 거 말고 잃어버릴 것 같이, 아, 아니구나. 요거 회색 잃어버릴 것 같은 거구나. 아이보리? 지갑이요? 지갑? 확인해 볼게요, 언니. 잠시만요. 그런 지갑, 조그만 지갑 있긴 해. 있긴 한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언니. 큰 걸로 두 개? 이것도 큰 걸로요? 회색, 회색은 요 사이즈예요, 언니. 회색은 사이즈가 아까 보여준 딱 그 사이즈고, 아이보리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
고용인들 못 알아요? 잘, 잘 다니고 있어.
이게 아이보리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 근데 언니 얘가 더 커요.
와서로
회색 요거 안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는 얘가 더 작아요. 근데 얘밖에 없어. 얘밖에 없어.
하면 되고.
사이즈 얘밖에 없어. 아이보리 큰 거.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 어, 이박 삼 일 정도로. 그 다음에 혜린 언니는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거 아까 에코백부터 찾으시던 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니야, 그분 남자분이야. 되게 큰 에코백 말한 거야.
십일 번, 아, 십일 번 번호.
알린 언니는 요거 두 개 들어갈게요. 어, 회색은 좀 작은 거, 아이보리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건 조금 큰 거. 요렇게 해서 어, 알린 언니 요렇게 해서 캡처 들어가시면 돼요. 캡처. 어, 그거 왜 <laughs> 깜짝 놀랐네. 내 목소리 어디서 나와서 깜짝 놀랐어. 어, 요거 두 개 들어갈게요. 요거 두 개 언니. 어, 주문 들어갔어요. 캐방. 그리고 아까 어디 가셨어? 혜린 언니. 언니 일단은 여기 보세고요. 저희 그냥 저거 무슨 뭐 막 뭐 그런 그런 거는 안 돼요. 뭐 그런 뭐지? 이런 뭐야 그거 뭐예요 언니들? 그런 그런 거는 안 되고 그냥 그냥 이런, 이런 건 있어요. 이런 동전 지갑 같이 생긴 거 요런 거 있어 언니들. 음. 요런 거 있어요. 근데 얘네도 지금 일 점 사야 언니들. 일 점 사예요. 가방 방송 가방이 언니 너무 많아서 사실 조금 힘든 것도 있어요. 어. 조금만 있으면 되려 안 힘들 텐데 너무 많아가지고 요런 거밖에 없어. 그거 비슷한 그런 약간 그런 명품류 찾으시는 거면은 어 여기 패, 이거는 패스해 주셔야 돼요. 그런 거 안, 안, 안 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언니 죄송해요. 어 그런 건 안 해가지고 어 요런 그냥 보색 이런 지갑은 있는데 저희가 그런 거 방송은 안 해가지고 죄송해요. 어. 이것도 다 나일론백 잃어버릴 것 같이 생긴 거. 잠깐만, 이거 우리 유알엘 따서 캡처 좀 할게요. 어, 이거 부장님 컴퓨터로 보면 유알엘 딸 수 있거든요. 우리 댓글 차단시키지 마세요. 유알엘 따가지고 어 컴퓨터로 보면 유알엘 딸 수, 딸 수 있어요. 그거 따서 캡처 하나만 더 해주세요. 제가 일단 캡처 해놨거든요. 음. 이런 거 다 언니들 제 일부러 취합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성희롱인 거 아시죠? 뾰미 쿠키님? 어, 이런 거 되게 성희롱 발언인 거 아시죠? 어, 유알엘 따서 이거 하나씩 모으고 있습니다. 죄송한데. 어, 이제 자르셔도 돼요. 어. 저 근데 진짜로 저런 거 모으고 있어요. 지금 유알엘까지 다 따놓고 일부러 모으고 있는 거예요. 어. 한꺼번에 갖고 가갖고 그냥 저거 하려고. 어, 요런 것도 있대요, 언니들. 이거 일단은 재질이 <laughs> 크록스 재질 같은. 언니들 이게 제가 유튜브로 신고하려고 그런 걸 따놓는 게 아니고 진짜로 저런 사람들 있잖아요. 돌아다니면서 저렇게 하는 거 진짜 남한테 진짜 되게 상처 주는 건지 모르고 저런 분들이 되게 보시면은 다른 데 가서도 다 그러고 다니죠. 어. 그래가지고 그거 자료 취합해서 유튜브로 안 넘겨요. 일부러 그래서 자료 다 모아놓고 어, 유알엘 따놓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 뭐 저거래요. 강경 대응을 할 거면 어, 그냥 변호사 비용 내고 그렇게 하면 된대요. 그래갖고 일부러 자료랑 유알엘 이런 거 다 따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캡처하고 막 자료 남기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뭐 선처해 줄 거면은 뭐 변호사 필요 없다는데. 아, 반지갑 있는 거? 아, 언니 반지갑은 없고 동전지갑 요런 거밖에 없긴 해요. 어, 동전지갑은 있는데 반지갑 이런 게 아, 있다. 있는데 언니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다른 셀러분이 하고 계셔가지고 내가 제가 저기 끼어들어서 하면은 어 있어. 있는데 다른 셀러분이 지금 하고 계셔. 그래갖고 그분도 방송하셔야 되니까.